네, 오늘은요, 뉴스를 보면서 국민의힘에서 16명까지 대변인을 뽑아놓고 배틀 토론을 해서 최종 선발한다는 이야기를 듣고요. 부럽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저희 히트맨 TV도 구독자가 20만, 30만 가는 날이 오겠죠. 그날 돼서 히트맨 TV의 대변인도 뽑고 싶어요. 혹시 그것이 꿈은 이루어진다라는 그 현실이 이루어져서 오늘 찍은 이 영상을 제가 구독자 20만, 30만 가서 히트맨 TV 대변인 뽑는다고 영상을 올렸을 때 이 영상을 보관하고 있다가 제게 보내주시는 분에게는 동남아 해외여행권 두 분을 증정하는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들으실 때 웃음이 나실 거예요. <laughs> 아이고, 이제 구독자 400명 넘어놓고 무슨 2, 30만 명이 돼서 대변인을 뽑는다고 히트맨 TV. 그때까지 이 영상을 보관해서 가지고 오면 상품을 주겠다. 예, 분명히 드리겠습니다. 약속합니다. 목표를 잡고 나아가는 사람 앞에요. 최선을 다하는 사람 앞에, 일 잘하는 사람 앞에, 일 열심히 하는 사람이 늘 승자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진리이자 삶을 살아가는 지혜이자 목표를 이루는 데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은 곤고하고 비루하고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코로나가 종료되면 다시 날개 달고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희망. 앞으로 몇 달을 버티는 게 이제 문제가 되겠습니다만 이겨내 보려 합니다. 응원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그 외국에 나와서 살면서 본의 아니게 참 자신이 똑똑하게 생활했음에도 불구하고 사기 피해를 입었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현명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할게요. 저도 나름 똑똑하게 한국에서 여행사업할 때 큰 여행사나 항공사하고 소송도 불사한 적도 있었고요. 웬만한 법무팀에 버금간다는 그 법률 지식을 제 머릿속에, 제 노트북에 가지고 살았는데 국외에서 치앙마이에서 사기를 당하고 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현지 경찰에 고소고발하는 거는 별 실효성이 없더라고요. 돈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고요.
현지 경찰은 외국인에 대해서 수사 의지가 소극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현지에 그 사기 가해자가 현지에 조금 영향력 있는 인사를 뒷다리라도 알고 있으면 그 뒷다리 이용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또 돈 좀 쓰고 면피해서 빠져나가기 때문에 대사관에 가서 상담들을 하겠죠. 근데 대사관에 있는 경찰 영사님은 사법권이 현지에서 없기 때문에 그 사람을 불러다 조사하고 수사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그냥 이야기만 들어주고 한국의 어떤 절차를 통해서 억울함을 호소하십시오라고 어드바이스 해주는 정도밖에 안 되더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자, 내가 외국에 있으니까 지금 한국을 그 고소권 제출하러 나갈 수가 없을 때는요, 일단 워드로 문서를 작성을 해요. 아래 한글로. 그리고 그것을 고소장 쓰는 양식은 대부분 네이버에 들어가 보면 있는데요. 육하 원칙에 의해서 간단 명료하게 사건 정황을 쉽게 알아볼 수 있게 써야 돼요. 너무 장황하게 하소연식으로 써서 글짓기가 돼버리면 한국에서 담당하는 부서에서 눈여겨보질 않습니다. 대강 보고 넘기고 접수시켜버리니까 그 육하 원칙에 의해서 기승전결, 그리고 내가 바라는 처벌 조항, 그리고 증빙 자료가 있어야 되겠죠. 뭐 돈을 줬으면 준 날짜, 장소, 누가 본 사람이 있고 구체적으로, 아니면 현지 은행 간 온라인 송금증, 한국으로 송금한 출금 이체증, 그 다음에 그 사람과 만나게 됐었던 정황에 대해서 번복되지 않게 일관성 있게 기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피해 금액과 피해를 입게 된 동기, 사유, 그리고 그 사람이 나를 기망했다는 거, 속였다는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구체적인 정황이 또 포함이 돼야 돼요. 그냥 뭐 돈 사기 맞았습니다, 찾아주세요, 이러면 설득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세하게 쓰셔가지고 그것을 이메일로 한국에 있는 가족에게 보내고요. 자, 접수시키는 장소는 대부분 경찰서에다가 딱 덜렁 집어넣으면요, 경찰서에서는 사건을, 국외 사건에 대해서는 세세하게 들여다보는 의지가 없어요. 반드시 경찰서가 아닌 경찰청, 경찰청이 아닌 수사지휘권을 아직까지는 갖고 있는 검찰청, 내가 살고 있는 관내 아니면 가해자가 살고 있는 곳에 경찰청이나 검찰청의 민원실에다가 우편으로 네이버에 주소 다 나와 있거든요. 써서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우편 일단 접수가 되고요. 고소 접수가 되고 이제 아마 연락이 올 거예요. 그러면 언제 내가 한국을 갈 수 있습니다 라고 약속을 해서 1차 피해자 진술 조서는 받아야 돼요. 근데 중요한 게 경찰서에다가 제가 서울 강북의 N경찰서에 고소 접수를 했었어요. 아는 지인이 그곳에 있다고 그래서. 그래서 K 수사관을 만났는데 제가 돈 1,000만 원을 사기를 맞았는데 제 피해자 진술을 받는데 왜 그 돈을 줬어요? 이거 좀 불법성이 있는데 법에 어긋나는 것을 부탁하느냐고 돈을 줬던 건데 왜 그런 걸 줬어요? 사장님도 같이 불법을 저지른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피해자도 마치 가해자랑 같은 부류로 보고 조서를 꾸미는 거 보고 제가 좀 의아해하고 화가 났었는데 그 이후에 제가 귀국을 했잖아요. 아니, 한국에 입국해서 조사받고 다시 라오스로 돌아왔는데 그 피해자 주민번호를 몰라가지고 한 4개월을 찾았어요. 자, 피해자의 인적사항이 모를 때는요, 그 사람의 전화번호, 그 사람의 정확한 이름, 일단 그것만 가지고 고소해도요, 경찰에서 그 찾아내는데 시간은 걸리지만, 예, 조회를 해서 찾아냅니다. 정식으로 고소가 되면. 그런데 그 죄라는 사기 피해 가해자를 통화해가지고 한국에 들어와서 조사는 받았는데 그 사람이 태국에서 가짜, 태국말로 된 가짜 위조 서류 변호사 사무실에 돈을 넘겨줬다. 변호사 사무실에 사건을 자기들 의뢰했다. 그런데 태국 변호사가 실수해서 돈은 다 못 찾았다. 이런 식의 허튼 거짓말 서류를 위조한 거예요. 그리고 방콕에 있는 대사관 가서 대사관에서 공증해서 보내는 제도가 있거든요. 대사관에서는 그거 뭐 실제로 사기를 당한 건지 그 변호사 사무실에서 발행한 영수증인지 사건 개요 내역서인지 확인 안 하고 그냥 공증 한번 이렇게 도장 찍어주거든요. 자, 그거를 그냥 경찰서에 접수해버리니까 아니 무슨 조사가 가해자가 있고 피해자가 있으면 한 번쯤은 뭐 외국에 있으면 전화를 해서라도 지금 이 사람이 조사받고 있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사실입니까? 라든지 아니면 언제 귀국하시겠습니까? 대질신문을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대질신문은 필수예요. 사기사건에. 대질신문을 생략하고 전화 한 통화도 없이 K라는 수사관이 뭔 정신에 뭐 그 사람하고 무슨 뭐 커뮤니케이션이 뭐 어떤 그 교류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한테 연락도 없이 전화 한 통 없이 대질신문도 없이 검찰청에다가 조사해본 결과 정황상 혐의 없음. 그 혐의 없음으로 그냥 증거 불충분으로 검찰에 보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알고 검찰에 진술서를 새로 쓰고 진정서를 쓰고 다시 사건을 접수시킵니다. 그리고 그 사기꾼은 증인으로 출두할 사람을 협박을 해요. 너 한국 가서 이거에 대해서 진술하면 너 지금 치앙마이 하는 가게 태국 이민국 경찰관 세무서 들이닥쳐서 너 장사 못하게 할 거야. 그래서 그 협박에 못 이겨 증언을 해줄 증인은 한국에 나오지도 못하고 잠수를 타버리니까 증인 소재 불분명으로 지금까지 사건이 북부지검에 계류 중이란 말이에요. 이게 제가 실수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확하게 이메일로 가족이 등기속달로 보내야 돼요. 등기속달로. 등기속달로 보내고 접수가 되고 만약에 검찰에서나 경찰청에서 연락이 없으면 연락을 한번 하시는 거예요. 국제전화를 해서라도 뭐 070 전화로 해서 몇 년 몇 월 며칠 날 제가 이렇게 고소를 했는데 사건이 어떻게 진행됩니까? 그러면 이제 사건 번호랑 알려주면서 일이 진행이 되고요. 고소 그 문서를 작성할 때, 고소장을 작성할 때 현지에서 반드시 가짜 위조된 현지어를 번역해서 공증해서 소명 자료로 제출할 수 있다는 가해자의 태도에 대해서도 진술을 해놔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한 번은 한국을 나가셔야죠. 그래서 사건이 굉장히 중차대하면 그 고소를 당한 가해자에게 한국 집으로 연락을 하고 태국 전화로도 연락을 해서 안 들어오면 가벼운 거는 이제 그 가해자가 들어오면 입국식 통보라고 그래가지고 인천공항 내리면 보름 이내에 경찰서 출두하는 조치를 하든지, 사건이 아주 죄질이 나쁘고 범죄 성향이 악질이다 그러면 기소중지, 수배를 때려놓죠. 근데 수배를 때렸다고 해서 그 사람이 잡히는 게 아니고요. 좀 더 강력하게 진정서를 계속 보내줘야 돼요. 그러면 경우에 따라서 검사님이나 경찰청장의 실제 수사과장이 이 사람은 체포영장을 발부해서 귀국하면 바로 잡아들여. 그게 가장 센 조치예요. 그런 사람들은 공항에 내리면 공항경찰대에서 딱 인수하고요. 공항경찰대에 수갑 차고 있으면 몇 시간 있으면 관내 경찰서에서 봉고차로 태우고 와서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신병을 확보하는 거죠. 이게 안 됐을 경우에는 그냥 입국시 통보. 그냥 공항에 잠깐 경찰이 나와서 몇 년 몇 월 며칠까지 무슨 경찰서로 출두해서 조사받으십시오. 그 이후에 안 하면 기소중지 체포영장 발부됩니다. 그래서 보내주고, 그것도 제대로 안 해놓으면 그냥 공항 빠져나갔다 그냥 다시 외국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열어줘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현지에서 사기를 당했거나 뭐 폭행을 당했거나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요, 그런 절차로 먼저 가족들에게 고소장을 띄워놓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확인 전화하고 진정서 양식으로 써서 다시 한번 그 상부기관에, 그냥 경찰서에 덜렁하는 게 아니라 상부기관에 다시 서류를 재차 두 번, 세 번 보내놓으면 담당 검사님이라든지 경찰 수사과장이라든지 수사계장이 압박을 받게 되죠. 이 사건은 그냥 넘기면은 피해자가 들고 일어날 문제구나. 그렇게 해서 3자 대면도 하고 대질신문도 하고, 시간은 오래 걸리겠지만 죄 지은 사람들을 시간 오래 걸린다. 아유, 국외에서 벌어진 거, 아유, 한국 가봐야 별 관심 갖고 수사도 안 해준다는데 그냥 좋게 좋게 해서 끝내야지 하면 또 다른 피해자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사실 한국 경찰이요, 그 N경찰서 K수사관 같은 경우에 외국에서 일어난 사건이니까 사실 사건을 소 닭 보듯이 했어요. 제가 그렇게 난리를 치고 항의를 해서 조사를 했지만 대질신문도 없이 대질 전화 한 통 없이 그리고 무혐의 처리 증거불충분 보내는 그것이 그게 경찰입니까? 제가 그래서 나중에 전화해서 K수사관한테 막 뭐라고 그랬어요. 막말하고 욕만 안 하고요. 당신 같은 경찰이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대한민국에 사기꾼들이 활개치고 국외에서 오늘 이 순간에도 사기당해서 피고름 짜고 쓰러지는 교민들이 있고 극단적인 선택까지도 하게 되는 거다. 당신은 경찰복 벗어라라고 제가 악담까지 했는데 그 이후에 그 친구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 사건은 지금도 북부지검에 계류 중인 거예요. 저의 실수를 경험 삼아서 오늘은 국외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기나 폭행이나 여러 가지 아주 죄질이 나쁜 악질 사건에 대해서 현지 대사관에서는 할 수 있는 게 도와주고 싶어도 법적으로 권한이 없기 때문에 접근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편안하게 뵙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시간 나는 대로 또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 드리고요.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은 제 개인의 경험에 의한 제 개인적인 생각에 이야기했다는 것을 제가 밝히는 바입니다. 객관적인 사항은 아니었다는 것이었죠. 고맙습니다.